요즘 약을 계속 먹고 있어서 아침을 대충이라도 챙겨 먹어요. 회사 동료분이 저 다이어트 한다고 챙겨주셨어요. 점심은 나가기 귀찮아서 샌드위치 사 먹었어요. 오후에 배가 너무 고파서 편의점을 갔다 왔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것은 단백질인데요. 프로틴바를 처음 사봤는데 1+1이라 나머진 동료를 줬어요. 퇴근하고 헬스장에서 열심히 달렸습니다. 이제 연말정산을 대비해서 옷 기부를 하려고 옷장을 정리했어요. 나중에 입을 거라고 몇 년 끼고 살았던 애도 이제 보내주네요. 요즘 구내식당 예산이 부족한지 건강한 식단으로 나오는데요. 다이어트 되고 오히려 좋습니다. 퇴근하고 대학원 동갑 모임을 왔어요. 중국집인데 다들 소식자인지 요리만 조금 시키고 술안주로 먹었어요. 사업하는 친구가 1차를 샀습니다. 유산슬을 이때 처음 단품으로 먹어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 2차에서 저는 제로콜라를 먹었습니다. 회사 동료들과 카오이라는 음식에 도전하러 왔습니다. 엄청 살이 통통한 생선이에요. 마라탕 좋아하고 생선 좋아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다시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볼 때 돌리셔야지.
새우 다진 거 있잖아요.
아, 그거 맛있지?
당첨되신 거예요?
예.
저희 세 명이니까 세 번 돌렸어요. 아니요, 세 번.
서비스로 받은 생새우살. 완전 강추합니다.
어, 맞아, 맞아.
사리로 꼭 추가해서 드셔보세요.
아, 신기해.
포도와 바나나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더 밍밍해졌어요. 얼음 들어서.
급 배달로 햄버거를 시켜 먹었어요. 저녁은 삶은 달걀입니다. 어우, 배가 안 차서 안 되겠어요. 왕교자 3개만 돌려 먹었습니다.
왜요?
아, 왠지 저보다 누나이실 것 같아가지고.
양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네요. 점심은 도토리 묵사발을 했어요. 퇴근 후 저녁은 바질 오일 파스타를 하려고요. 면은 최대한 1인분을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주말에도 먹는 건 크게 다르지 않네요. 전자레인지 찜기 쓰면 더 편할 줄 알았는데 그냥 냄비에 끓이는 게 더 쉽고 맛있더라고요.
그걸 남의 돈으로 할 수 있지.
오후 수업 들으러 학교 가고 있습니다. 아니, 해가 왜 이렇게 짧아졌대요? 해지고 집에 가려니 더 쓸쓸하네요.
다이닝?
얼마 전 구내식당 메뉴의 영감을 얻어 가지무밥을 했습니다.
다이닝 홀?
남편은 가지 싫대서 스팸을 구워줬어요. 일요일 아침부터 시험 치러 갑니다. 점심은 어제 남은 반찬으로 대충 먹었습니다. 남편이 요즘 핫한 젊은이 머리로 잘랐는데 마음에 들어요.
아래 어. 옆모습은 좀 예쁜데?
오늘은 결혼 기념일 데이트를 하는 날이에요. 오랜만에 사진관 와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저녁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스봅에 와서 잠깐 쉬었어요. 요즘 남편은 쉴 때도 재테크 관련 유튜브를 찾아봐요. 저희는 매달 30만 원씩 소비성 저축을 하는데요. 돈을 모아 여행을 가거나 기념일에 사용하고 있어요. 선물은 생략했으나 근사한 곳에서 맛있는 걸 먹기로 했어요. 서울역에 있는 파인다이닝 콘피에르입니다. 디너 코스로 1인 89,000원인데 1인은 메뉴 변경해서 먹었어요.
으로는 광어 타르타르를 무로 곱게 감싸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쪽으로는 연어알과 라임 펄을 올려서 상큼하게 마무리해드렸고요. 젓가락으로 한 입에 드셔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디시는
탕으로 끓인 한치 요리 준비했습니다. 한치 아래쪽으로는 시금치와 참나물을 바질 오일로 따뜻하게 버무려서 준비해드렸고요. 안쪽
이제 저희가 겉에 준비해드린 케일립을 조금씩 떼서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마지막 1막 코스로 밀코스 홍새우 파스타 준비해보았습니다. 새우와 꽃게로 만든
한 입에 들이켜 마셔서 아이스로 천천히 녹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어 준비해드렸는데요. 요즘 제철인 광어 중 제일 맛있는 대강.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네. 이거를 이렇게 부수래. 과자를.
고객님은 따로 안 하시면 바로 오픈해드릴게요.
오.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찍고 있어요.
네.
오.
네, 다가오.